야, 우와. <laughs> 친구들 안녕. 캐리앤플레이의 꼬마 캐빈.
꼬마 캐리.
<laughs> 어?
심심해, 심심해, 심심해. 이렇게도 심심하고 저렇게도 심심하고. 캐빈, 캐빈, 나 너무 심심해, 심심하다고. 놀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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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아줘. 빨리 놀아줘. <laughs>
아, 나도 심심한데.
너도 심심해? 아, 그럼 어떻게 하지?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재밌는 거?
응, 응.
아, 재밌는 거?
응.
어, 맞다. 나한테 아주 재미난 게임이 있어.
뭔데, 뭔데, 뭔데?
바로 라바 망치 게임이라는 거야.
라바 망치 게임?
응?
그게 뭔데?
잠깐만 기다려봐.
응.
두둔.
우와, 이게 뭐야?
<laughs> 라바 망치 게임.
어떻게 하는 건데?
라바 입에서 카드가 막 이렇게 나와.
어.
그러면 우리가 망치를 하나씩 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그 나온 카드를 누가 더 많이 갖나 하는 게임이야.
응. 우와, 재밌겠다. <laughs> 그럼 우리 빨리 해보자.
<laughs> 그럼 준비 시작.
응? 시작! 얘가, 오, 뭐야 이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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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잠깐만. 야, 야, 야. 내가 하나 잡았다.
우와, 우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잡았다.
야,
야, 아니 이게 내가 트름을 엄청 하네.
야, 야, 아니 어디다 뱉는 거야 얘는? 왜 나한테 안 뱉어? 야, 아닌데 여기.
라바야, 많이 배불렀니? 잠깐만.
와,
아이고, 이게 안 떨어져. 아이고, 아이고, 나도 다 할 거야.
와, 정신이 하나도 없어. 엄마, 야, 끝났다.
기다려봐. 라바야, 조금만. 끝났다. 그러면 우리 이거 개수 세볼까?
뭐 그렇게 많이 했대?
나 엄청 많아. <laughs>
1, 2,
5와 플러스 5야 20이야.
5, 20.
<laughs>
아, 그러면 내 차례구나. 6.
6 내려놔.
<laughs> 아, 여기.
다 보였어. 다 보여. 7, 8. 엄청 차이 나는구만.
아니, 라바가 여기다가 이렇게 숫자 조그만 거밖에 안 뱉어.
<laughs> 응. 알았어, 됐어. 내가 이긴 거야. 내가 이겼다.
그래.
캐빈, 우리 한 번 더 할까?
그래, 한 번 더 해.
그래, 좋았어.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라바, 내 쪽에 많이 뱉으라고.
아니야, 내 쪽에 더 많이 뱉어줘, 알겠지? 많이 많이야. 그럼 시작한다.
아, 잠깐.
어, 왜?
캐리, 나 망치 두 개로 할 거야.
응. 응. 뭐라고, 망치 2개?
응.
그럼 나도 2개로 할래.
에, 그래.
<laughs> 자, 그럼 시작한다.
<laughs> 아,
준비, 시작!
자, 트름했어, 트름했어.
오, 됐어. 트름했어. 어머야! 어머야! 어?
아이고, kevin 이거 안 떨어져.
아, 근데 나 양손이 더 불편한 것 같아.
나 한으로 할래.
양손, 난 오른손잡이니까.
나 이거 이렇게 할 거야. 자, 엄청 빨라. 나
여기에 카드에 숫자 10짜리도 있는데 이거 내가 떨어뜨린 건데.
비켜.
아, 아.
<laughs> 아니야, 내 거야.
<laughs>
라바야, 조금만 천천히 해주면 안 될까?
조금만 천천히, 천천히.
잠깐만, 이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야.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오호!
오호, 끝났다, 끝났다.
우와, 끝났다. <laughs> 자, 그럼 우리 이거 한 거 세어볼까?
<laughs>
이번에 캐빈부터 해봐. 하나, 둘, 여덟, 아홉 개.
둘, 뭔가 불안한데.
나는 자, 해볼까? 하나.
하나,
아이고, 빵이다. 여덟, 아홉. 마지막. <laughs> 자, 봐라.
또 있어.
뿅!
아,
5개. <laughs> 그럼 총 14개야.
다섯. 아, <laughs>
<laughs> 그럼 내가 완전히 이겼지? 자, 그럼 이번 벌칙은 뿅망치!
뿅망치?
뿅망치!
아하, 이걸로. <laughs> 그래.
설마 내가 이걸 하겠어? <laughs> 뿅망치 나와라! 뿅!
우와!
<laughs> 엄청 커졌지? 뿅뿅뿅!
망치가 커졌어.
자, 간다!
아, 잠깐, 캐리.
뿅망치! 후후후!
캐리, 잠깐만.
힘을 빼!
아, 살살 때릴 거지?
kevin! 손을 어서 놔!
아, 아, 아야.
자, 하나, 둘, 셋! 뿅뿅! 우후!
아, <laughs>
내가 이겼다!
아,
<laughs> kevin 있지? 엄청 심심했던 캐리를 위해서 이렇게 엄청난 재밌는 게임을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마워.
어.
<laughs>
<laughs> 나도 같이 해줘서 정말 고마워, 캐리.
와, 정말 신난다. <laughs>
<laughs> 친구들, 오늘은 라바 망치 게임을 해봤어요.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laughs> 역시 게임은 친구들이랑 함께 해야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다음에 더 신나고 재밌는 게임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